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제가 그분 참 존경합니다. 허경영 본자라고. 이분이 참 좋은 말 많이 했는데 이분이 한 얘기 중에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너무 많은 거다. 와, 정말 공감 갈 말이었어요. 여러분도 그렇죠?
우리는 과정과 결과가 있는데 과정을 뭐라고 그래요? 과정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요? 양고문이. 과정은 우리 정치를 결과에 가서 어떤 큰 좋은 점수를 내겠다고 사람을 쓰면은 그 사람은 실패하는 거야. 국민들이 납득하는 과정이 더 중요해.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나 대통령이 비서실장 뽑는다 그럴 때는 국민이 뭘 원하는지 금방 알아야 돼. 뭐냐? <clears throat> 정치를 잘 못하고 병신 같은 사람을 비서실장으로 앉혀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약간 국민들이 볼 때 납득할 수 있는 사람. 즉 말하자면 하나가비 같은 사람. 말하자면 순수한 야당 쪽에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비서실장으로 앉히면 지극히 대통령이 피해를 볼 만한 사람. 이런 사람이 비서실장으로 와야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과정이 순수해 보여야 돼, 국민들한테. 결과는 중요하지가 않아. 근데 대통령은 완벽한 사람을 갖다 놔가지고 뭔가 결과를 내가지고 국민들한테 나중에 한껏 올려 세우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거는 국민들이 원하는 게 아니야. 내가 이해가죠? 국민들은 순수성을 가진 사람, 뭔가 자기가 데리고 다니는 운전수 정도의 사람을 비서실장으로 앉히기를 원해. 비서실의 권한을 많이 축소하기를 원해. 총리가 올라가고 국회가 올라가게끔, 장관들이 올라가게끔 비서실장은 아주 낮은 사람을 갖다 놓기를 국민은 원하고 있는데 대통령은 그와 반대예요. 무슨 이해갑니까? 안기부장하는 그 막강한 사람을 비서실장으로 온다는 건 비서실장을 대통령이 <clears throat> 있는데 비서실장이 별로 필요 없는 거예요. <laughs> 비서실장 권위를 약 10단계 정도 낮춰줘야 국민들이 만족을 해요. 이해가시죠? 네. 그래 총리가 힘이 세져. 총리가 세지면서 여야가 대화가 되는 거야. 청와대가. 대통령 위상이 올라가는 거야. 그런데 지금 대통령은 반대로 해요. 국민들이 뭘 하든 관계없어. 내가 이 사람을 뽑아야 말년에 내가 히트를 쳐.
그거 맛 좀 봐라. 너가 진짜 이 실장이 어떤 사람인가 너가 이제 한번 맛 좀 봐. 딱 데려놓은. 나는 끝에 가서 히트를 쳐서 내가 좋은 결과를 반드시 만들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지금 대통령이 그렇게 해야 안 해요? 여러분은 굉장히 국민의 마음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권력자는.권력이 없는 자 편에 서야 되는 거야. 권력을 합리화해가지고 어떤 결과를 놓겠다. 그러면 국민들은 거기에 실망에 실망을 거듭하고 총리는 로봇가 되고 장관 로봇 되고 국회 로봇 돼요. 국회와 총리와 내각을 능히 통제할 만한 비서실장이 와서 앉아있다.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 로봇가 돼. 총리가 로봇 돼. 그렇게 되면 또 어떻게 되냐? 저것도 대원군이야. 저것도. 김기춘 같은 사람 <laughs> 내쫓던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그래 국민들은 과정을 중요시하지 결과는 그렇게 중요시 안 해요. 지금 좋은 사람을 그냥 뽑아놓으면 순수하고 비서실장 격을 아주 낮춰줘야 국민들이 오케이 하는 거예요. 내 말 이해가 가죠?
네.
근데 이런 국민의 마음을 읽는 사람이 있느냐, 청와대. 대통령한테 그걸 권유하는 자가 있느냐? 이게 의심스러워. 그래서 항상 불안한 거야. 만약에 북한에서 북침을 할 때 과연 그걸 대체할 만한 두뇌들이 있느냐? 허경영이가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쟤들의 전술이 능수능란해. 그러면 그 전술에 능수능란한 걸 가지고 놀 만한 인물이 있느냐 이 말이야. 인선하는 걸 보고 내가 놀랜다니까. 기납. 이거는 연역이야. 기납과 연역이 뒤바뀌어 있는 거야. 기납은 그래 안 그래. 결과를 가지고 기납과 연역이 뒤바뀌어 가지고 정권을 움직이니까 청와대가 맨날 인선에 실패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비서실장의 격을 낮춰야 돼. 그래 비서실장이 총리한테 꼼짝 못해야 돼. 내 말 이해갑니까? 국민이 원하는 건 그거야. 비서실장이 파워가 있으면 괜히 대통령을 안 좋게 보는 거야. 왜 그걸 여태까지 못 읽나 이 말이야. 그런데 그 안기부 장관이 8개월 된 그런 사람을 여야가 다 그 사람 실력이 대단하다는 사람이야. 그 안기부장도 그만두고 비서실장으로 온 사람이니까 너 함부로 대했다가 맛 좀 볼 거야 이거요. 굉장한 이거는 국민을 상대로 어떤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까? 이제 그거 꼼짝 마야. 어? 내가 데리고 있던 사람이 안기부장이야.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총리 너도 꼼짝 마요.
꼼짝 마.
국회 너거 다 내가 신상 다 알고 있어. 내 말 이해갑니까? 뭘 원하는 겁니까? 국민은 바보가 아니에요. 굉장히 무서운 일이에요. 나는 그걸 보고 소름이 끼쳐. 내가 누굽니까? 나를 잡아넣는다고 내 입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나는 누굴 비판 안 해. 그러나 사람은 대통령의 비서실을 격하시켜야지. 그러면 국민들이 동정심이 우러나요. 자기를 낮추는 걸 보여줘요. 근데 더 높여버려. 그 전 비서실장이 뭘 잘못했어요? 그 사람이 워낙 막강한 사람이라는 데 대한 불만이 있었던 거예요. 대통령보다도 더 아주 막강한 실력자라는 데 대해 국민들이 불만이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있으면 국회도 꼼짝 못해. 다 꼼짝 못하는 거예요. 총리도 꼼짝 못해. 총리가 로봇이야. 그런 청와대를 좀 제발 바꿔달라고 하는데 그거를 반대로 더 센 사람을 비서실장이야. 앞으로 봐. 국민이 뭐예요? 나는요 굉장히 놀랐어요. 앞으로 우리나라 진짜 걱정이에요. 나 말이에요. 복권 안 돼도 좋아. 대통령 안 나가도 좋아요. 절대로 이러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아요?
맞습니다.
권력자는 권력이 없는 자 편에 자꾸 신경을 써요. 귀한 자는 천한 자를 자꾸 신경을 써요.
지자체 선거 없애고 세금 낭비 줄이고 그런 세금 아껴서 국민에게 돌려주네. 화폐개혁 200조, 지자체 폐지 150조, 불법 탈세만 막아도 공약 실현 충분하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8번 허경영.